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머리카락이 심하게 가늘어지면 피부과 전문의나 모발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자세한 병력, 두피 검사, 혈액 검사 또는 두피 생검을 포함한 철저한 검사를 합니다. 검사는 의학적 상태, 호르몬 불균형 또는 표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는 영양 결핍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치료 방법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원인이 파악되면 피부과 전문의가 적절한 치료 방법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방법. 근본 원인에 따라 미녹시딜, 피나스테리드 또는 스피로노락톤과 같은 약물을 처방하여 모발 성장을 촉진하거나 탈모의 원인이 되는 호르몬을 억제하거나 호르몬 불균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피 치료 방법. 농축된 혈소판을 두피에 주입하는 혈소판 풍부혈장 요법 또는 저수준 레이저 요법과 같은 방법은 모발 성장을 자극하고 모낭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모발 이식 방법. 탈모가 진행된 경우 모발 이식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절차는 건강한 모낭을 두피의 한 부분, 보통 뒤 또는 옆면에서 모발이 가늘어지거나 탈모가 된 부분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포함합니다. 라이프스타일 개선. 피부과 전문의는 식이요법 개선, 스트레스 수준 관리 및 손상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두피 환경을 조성하는 모발 관리 방법 채택과 같은 라이프스타일 변경을 권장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것을 치료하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눈에 띄게 개선되는데 몇 달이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경우 치료를 조정하고 우려 사항이나 질문을 해결하려면 피부과 전문의와의 정기적인 진료는 필수적입니다.